내가 비문학이 안 돼서 선생님한테 이제 물어봤는데 비문학이 안 되는 친구들은 어떠냐면 배경 지식을 모르는 거야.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어휘 한두 개만 모르는 게 아니고 어제 내가 수업을 얘기를 해볼게. 비문학 한 개 지문을 사설 모의고사에서 갖고 온 거야. 사설 모의고사에서 갖고 왔는데, 그치?
어렵잖아요. 네.
사설 모의고사는 검증이 안 된 거야. 자기네가 좀 어렵다 싶은 걸 갖고 왔는데 얘를 문제를 어떻게 낼지 이런 건 고민하지 않아.
네.
그냥 자체가 어렵다 싶으면은 갖고 와서 그냥 써먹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선물이나 옵션이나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얘가 그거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주식, 뭐 코스피 이백 이런 애들이 거기 나왔거든.
네.
그거 자체를 모르는 거야, 얘가.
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각각을 이십 분씩 다 선-, 설명을 한 거야.
네.
선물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미래 가격을 예상해서 내가 그 시점에 얼마에 사겠다라고 약속하는 거야.
어, 예.
근데 그게 왜 좋을 것 같냐? 네 얘기 내가 한번 들어볼게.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옥수수 가격이 어,
이천 원이면은 그때 삼천 원일 걸 예상하고 삼천 원에 산다고
어, 그렇지. 약속을 하는 거야.
그걸 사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는 시장이 왜 좋을 거라고 생각해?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냐?
왜 좋냐?
어. 선물 시장이 왜 필요하겠냐?
그렇게 하면은 이제 시장이 돌아가니까 지금 소비를 한 거잖아요.
응. 다시.
그 미래의 어- 소비를 하는 걸 이제 예약을 해놓은 거니까 미래 소비가 발생을 하니까 경제적으로 좋은 게 아닐까요?
응. 어. 근데 지금 너, 네가 얘기하는 거를 좀 더 구체화할 필요가 있어.
구체화할 필요.
어. 왜냐면 미래에 얼마에 사겠다고 얘기하는 게 시장과 무슨 상관이 있지?
네,
자, 봐봐. 그때 그 가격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잖아.
네.
예를 들어서 천 원짜리가 이천 원이 됐어. 그럼 그때 이천 원에 사고 팔면 되지. 내가 그거를 미래에 천오백 원에 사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 사람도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냐고. 파는 사람도.
할 근데 그냥 안 사는 것보단 미래에 사 그죠?
아, 안 파는 거보단 낫다.
안 파는 것보다 낫죠. 네.
아, 그러니까 만약에 팔지 못 팔지 고민되는 사람은 내가 미리 그 정도 가격이라도 팔겠다고 약속하는 게 낫다, 그 얘기지, 그지?
그죠? 안 사는 것보다
너는 왜냐면은 장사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해하는 거야. 근데 이 친구는 이과인데 그 자체를 몰라.
네. 어 그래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봐봐.
네.
완전히 자유로운 시장에만 맡기면, 자유로운 시장에만 맡기면 가격이 너무 급락하거나 급등할 수가 있잖아.
그죠?
근데 선물 시장에 하나 커버를 해주면은 너무 급락하거나 급등하는 거를 조금은 완충해서 막아줄 수가 있잖아. 자, 어떤 사람이 농사를 짓는데 그거를 나중에 원래 천 원 시세인 거를 이천 원 팔면 좋겠지. 근데 천오백 원도 못 팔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 사람이 나중에 천삼백 원에 팔겠다고 약속을 하면 일단은 본전은 넘어가게 되잖아. 어, 그런 안정되는 것도 있어.
더 내려가 버리면 이제 사는 사람이 불이익을 보는 거고.
그렇지, 그렇지. 그 대신에 이게 천삼백 원 이상이 되면은 이 사람이 샀을 때는 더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으니까 옛날에 그 밭대기라고 해가지고 와가지고 어떤 사람들이 중간 소매업자가 도매업자가 그걸 갖다가 한꺼번에 그 밭을 전체를 다 사는 그런 제도인 거지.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선물 시장이야. 근데 이 친구가 선물을 모르는 거야. 삼십 분 넘게 그것만 설명했다니까? 그, 그걸 알려줘야만 이 친구가 비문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 그런 선물 시장 얘기 플러스 또 한 가지가 이제 나중에, 나중에, 그러니까 이 거래를 할 때 이 사람이 포기할 수도 있지 않냐? 사는 거, 파는 거를, 아, 나 안 사겠다. 어, 그런 것들도 변수로 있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해줬지.
그죠?
어, 그러니까 선물 시장이 항상 이득만 되거나 손해만 된다면 누가 그걸 하려고 하겠어. 그러니까 지금 원장님이 얘기하는 거는 비문학의 한 예를 든 거야. 어, 근데 이 친구는 그러한 개념 자체가 아예 없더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비문학을 못해요라는 게 아니라 이 친구는 뭐야? 그 비문학 안에서 사회 분야에서 그 시장의 흐름이나 가격의 형성 자체를 아예 다 몰랐다는 거지. 근데 분야가 얼마나 많냐, 비문학이. 그러니까 그걸 하나하나를 다 격파를 해나가야 나중에 비문학의 레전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를 가르칠 때 이게 사실은 난 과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야. 다른 건 혼자 할 수 있지만 아니면 어떻게 되냐? 본인이 비문학 어떤 모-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유튜브를 보든 블로그를 보든 더 많이 지식을 얻어가지고 그거를 극복할 수가 있어야지. 어, 그렇지.
극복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얘기는,
이해하고, 그러니까 저 비문학 완전 생판 몰랐을 때 끝까지 읽는 것도 힘들었거든요.
음, 음, 어, 그치. 그러니까 지금 끝까지 읽는 것만으로도 어, 성공을 한 거지.
그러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 또 제 시간에 끝까지 읽는 것만 가지고도 그것도 성공한 거야.
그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은
어.
그죠?
그리고 읽고 나서 반 정도 이해하는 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성과야. 근데 그게 육 개월이나 일 년 만에 되겠냐는 거야. 잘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지.
안 되죠.
어.
존나 열심히 해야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죠?
어, 그러니까 비문학은 시간이 엄청 필요하고 거기에 좀 투자를 많이 하고 어휘나 그다음에 배경 지식까지 다 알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욕을 하고
어. 그래서 그 지문 자체에는 그런 게 엄청 많이 들어있더라고. 걔는. 그래서 이, 이 친구 하나만 이해시키는데 내가 시간이 그만큼 많이 들었던 거야. 알겠지?